앞에 두 가지 조건만으로도 충분히 패스트트랙 요건에 들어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추가로 참고할 수 있는 부분은 그레이스케일 대형주 펀드 같은 곳에 이미 XRP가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즉 기관들이 다루는 지수펀드에 XRP가 편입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 새로운 규칙 적용에서 불리할 이유가 전혀 없다고 생각해요. 어쨌든 XRP는 이번 SEC의 새로운 기준을 충족합니다. 그 말은 곧 상장까지 걸리는 시간이 예전처럼 몇 달씩 지연되지 않고 훨씬 빨라질 수 있다는 의미예요. SEC가 중요한 소식을 하나 발표했습니다. 바로 ETF 상장 절차를 간소화하는 새로운 기준을 승인했는데 무슨 내용이냐면 이제는 조건만 맞으면 주요 거래소가 자체적으로 ETF를 상장할 수 있게 됐어요. 다들 XRP ETF 출시만 기다리고 계셨을 텐데 듣던 중 반가운 소식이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상장 절차가 간소화되긴 했지만 몇 가지 조건은 충족이 돼야만 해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그게 뭔지 지금부터 하나씩 체크해 보도록 할 겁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에 앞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에 대한 소식을 보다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SEC가 이번에 중요한 발표를 했습니다. 암호화폐 ETF 상장 절차를 간소화하는 새로운 기준을 승인한 건데요. 그동안 ETF 하나 상장하려면 굉장히 복잡한 과정을 거쳐야 했습니다. 운용사가 신청서를 내면 SEC가 직접 심사를 하고 중간에 보완 요청이나 연기 통보가 여러 번 오갑니다. 최종 결정까지 보통 최대 240일, 거의 8개월이 걸렸어요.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을 받기까지도 이 절차 때문에 몇 년 동안 미뤄졌던 거고요. 하지만 이번 발표로 상황이 달라집니다. 앞으로 나스닥, 뉴욕 증권거래소, 시카고 옵션 거래소 같은 주요 거래소가 조건만 충족하면 SEC의 개별 심사 없이도 ETF를 상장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거래소 자체적으로 상장을 진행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이제는 승인을 기다리는 시간이 크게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조건이 뭐냐? 이게 중요하겠죠. 예를 들어 해당 자산이 이미 ISG 소속 거래소에서 거래되고 있거나 최소 6개월 이상 규제된 선물 시장에서 거래된 이력이 있어야 합니다. 또는 기존 ETF에서 그 자산을 40% 이상 보유하고 있으면 이번 간소화 대상이 됩니다. 이게 투자자에게 어떤 의미냐면 기관 자금이 시장에 유입되는 속도가 훨씬 빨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ETF가 상장되면 일반 투자자뿐만 아니라 연기금, 헤지펀드, 자산운용사 같은 기관들이 증권 계좌를 통해 곧바로 투자할 수 있습니다. 예전처럼 승인 절차 때문에 몇 달은 더 기다려야 한다는 제약이 사라지는 거죠. 특히 리플 같은 알트코인은 이번 기준에 해당되기 때문에 ETF 상장까지 걸리는 시간이 훨씬 짧아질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건 단순히 규제가 완화됐다기보다는 투자자들이 새로운 자금 유입을 더 빨리 체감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SEC가 내놓은 새로운 기준은 구체적으로 어떤 조건을 요구할까요? 앞에서도 이야기했지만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그 암호화폐가 이미 ISG 소속 거래소에서 현물로 거래되고 있어야 합니다.
ISG라는 건 거래소들끼리 불공정 거래나 시세 조작을 막기 위해 만든 감시 네트워크인데, 여기서 거래가 되고 있다는 건 최소한 일정 수준의 모니터링 체계가 갖춰져 있다는 의미겠죠. 그리고 두 번째, 선물 시장에서 최소 6개월 이상 거래된 기록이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CME 같은 시장이 대표적이죠. SEC 입장에서는 기관이 참여할 수 있는 선물 시장에서 일정 기간 검증된 자산이라면 현물 ETF로 상장해도 괜찮다는 판단을 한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기존에 운용 중인 ETF가 그 자산의 40% 이상 보유하고 있어야 합니다. 즉 이미 다른 상품 안에서 충분히 다뤄지고 있는 자산이라면 추가 심사 없이 바로 상장을 허용하겠다는 거죠. 정리하자면 이 세 가지 조건 중 하나라도 충족하면 거래소가 자체적으로 ETF 상장을 추진할 수 있다는 거고, 예전처럼 SEC의 개별 심사를 거쳐서 몇 달씩 기다릴 필요가 없어지는 겁니다. 이 기준이 중요한 이유는 결국 시장에서 어떤 코인들이 빠르게 ETF로 나올 수 있냐를 가르는 잣대가 되기 때문입니다. 조건에 맞는 코인은 승인 절차가 훨씬 빨라지고, 반대로 조건을 충족하지 못하는 코인은 여전히 개별 심사 절차를 밟아야 합니다. 따라서 앞으로 투자자들이 체크해야 할 건 내가 투자하는 코인이 이 조건을 만족하는지를 봐야 합니다. XRP는 이미 선물 시장에도 상장돼 있고 주요 지수 펀드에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유리한 위치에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XRP는 이번 새로운 상장 기준을 충족하느냐입니다. 우선 첫 번째 조건인 ISG 소속 거래소 현물 거래 부분을 보겠습니다. XRP는 코인베이스를 비롯한 주요 거래소에서 이미 활발하게 거래되고 있죠. 따라서 이 조건은 무난하게 충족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 조건은 선물 시장에서 최소 6개월 이상 거래된 기록이 있어야 하는데, XRP는 이미 코인베이스 선물 시장에 상장돼 있고 기관 투자자들이 참여할 수 있는 선물 시장에서 일정 기간 거래가 이뤄졌죠. 따라서 이 부분도 SEC가 요구하는 최소 요건을 충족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조건은 기존 ETF에서 자산 비중이 40% 이상 돼야 하는데, 이건 XRP가 직접적으로 해당되는 부분은 아닙니다. 다만 중요한 건 앞에 두 가지 조건만으로도 충분히 패스트트랙 요건에 들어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추가로 참고할 수 있는 부분은 그레이스케일 대형주 펀드 같은 곳에 이미 XRP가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즉 기관들이 다루는 지수 펀드에 XRP가 편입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 새로운 규칙 적용에서 불리할 이유가 전혀 없다고 생각해요. 어쨌든 XRP는 이번 SEC의 새로운 기준을 충족합니다. 그 말은 곧 상장까지 걸리는 시간이 예전처럼 몇 달씩 지연되지 않고 훨씬 빨라질 수 있다는 의미예요. 언제 ETF가 나오냐 하는 문제가 이제 훨씬 현실적인 이슈로 다가온 거죠. 이번 SEC의 새로운 기준이 XRP만 해당되는 건 당연히 아닙니다. 새로운 상장 기준에 따라 다른 알트코인들도 ETF 출시가 훨씬 빨라질 거예요. 블룸버그 애널리스트가 정리한 자료에는 이번 패스트트랙 요건에 들어가는 자산이 약 12개에서 15개 정도 된다고 합니다. 여기에 포함된 코인들이 뭐가 있냐면 솔라나, 라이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도지코인, 폴카닷, 아발란체, 체인링크, 카르다노, 헤데라 등이 있습니다. 지금 이야기한 코인들은 이미 선물 시장에서 거래되거나 주요 지수 펀드에 편입되어 있기 때문에 조건을 충족하죠.
즉, 이 종목들 역시 거래소가 상장을 추진하면 SEC의 개별 심사 없이 바로 ETF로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이게 경쟁의 의미도 있습니다. XRP ETF만 단독으로 주목받는 게 아니라 다른 알트코인 ETF와 함께 시장에 나올 수 있다는 얘기니까요. 하지만 XRP 입장에서는 오히려 긍정적인 요인이 더 큽니다. 리플이 경쟁 코인들과 함께 제도권 ETF 라인업에 포함되면 비트코인, 이더리움에 이은 메이저 투자 자산이라는 이미지를 확실하게 굳힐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참 신기하게도 이 내용이 나오기 전에 제가 어제 소통방과 네이버 카페 시황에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와 알트코인 dominance 차트를 비교해드리면서 알트코인 시즌 시작을 알리는 흔적이 보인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처음에는 흔적으로만 보였지만 하루가 지난 지금 체크를 해보니 어떤가요? 완전히 상반되게 움직이고 있죠. 비트코인에 투자했던 자금이 빠지고 알트코인으로 유입되고 있습니다. 아마 이번 이슈에 해당되는 코인들이 최대 수혜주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 이번 SEC 결정이 리플을 투자하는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는지도 알아야겠죠. 첫 번째는 당연하게도 기관 자금 유입 속도가 달라질 겁니다. ETF가 빠르게 상장되면 연기금이나 대형 자산운용사 같은 기관들이 복잡한 절차 없이 곧바로 XRP에 접근할 수 있겠죠. 예전에는 규제 불확실성 때문에 기관 참여가 늦어졌지만 이제는 ETF 상품을 통해 바로 투자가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시장에 대한 신뢰도가 높아질 거예요. ETF는 증권거래소에 상장되는 상품이기 때문에 일반 투자자 입장에서도 규제가 명확하다는 의미로 받아들입니다. XRP가 ETF 상장이 되면 단순 암호화폐가 아닌 제도권에서 인정받는 투자자산 이미지가 강해질 거예요. 세 번째는 가격 변동성입니다. 기관 자금이 들어오면 수요가 늘어나고 수요가 늘어나면 가격에도 영향을 줄 수밖에 없겠죠. 특히 초기에 상장되는 순간 신규 자금 유입이 단기간에 집중될 수 있기 때문에 가격 변동성이 커질 수 있어요. 우리는 이 시점에 맞춰서 전략을 잘 세워놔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SEC의 결정은 승인되는 시간을 단축시켰다는 의미만 있는 건 아닙니다. 앞으로 기관 자금이 유입되는 시점이 앞당겨지고 리플이 시장에서 차지하는 입지가 지금보다 더 분명해질 가능성이 커졌어요. 이번 SEC 결정을 보면서 이제는 시장이 우리를 오래 기다리게 하진 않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전에는 규제와 승인 절차 때문에 늘 지연된다는 인식이 강했는데 이제는 오히려 시장이 너무 빨리 변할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특히 XRP 같은 경우는 이미 여러 조건을 충족하고 있기 때문에 투자자 입장에서는 ETF 출시가 언젠가는 되겠지가 아니라 가까운 시일 내에 충분히 가능한 일로 다가온 것 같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우리가 얼마나 빠르게 이 변화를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기회를 잡을 준비가 되어 있느냐겠죠. 9월 중순부터 10월까지는 시장에 큰 영향을 주는 이슈들이 많이 나올 겁니다. 그런 내용들이 시장에 어떻게 반영될지, 그리고 차트는 또 어떻게 움직여줄지에 대한 부분은 제가 소통방과 네이버 카페에 보시기 쉽게 내용들 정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모두 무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직 입장 못하신 분들은 아래 댓글에 있는 링크 참고하셔서 입장하시고요. 이번 영상에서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보시면서 유익하다고 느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알찬 내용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